성경 봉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신약 백팔십오 쪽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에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추진영 목사님께서 마음을 같이하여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급이 되시며 우리의 머리를 드시는 주님, 임직자 헌신 예배로 하나님 앞에 머리 숙였습니다.
몸과 마음을 바쳐 주님 앞에 충성하기로 고백하며 찬양하며 이 시간 머리 숙인 모든 임직자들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충만하게 임하는 역사가 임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여러분 임직자 분들 보니까 감사하죠? 예, 저는 이렇게 볼 때마다 참 귀하다, 감사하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교회를 또 섬겨주시기 위해서 좀 어려운 그 임직 또 직분을 받고 또 위로하는 자로, 권면하는 자로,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우리의 교회에 함께 하시는 분들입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 격려의 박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많은 격려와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감당해 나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은 오늘 이 말씀과 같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라는 말씀처럼 단지 하나님의 일을 열심히 하고 부르심의 자리를 잘 감당하라고 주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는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떠나지 않고 버리지 않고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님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그러니까 성령을 주신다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또한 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이 말씀을 주시고요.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조금 있으면은 내가 세상에서 너희와 함께 할 수 없을 거야. 그러나 나는 너희와 영원히 함께 살 것이다. 실망하고 낭망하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땅끝까지 너희와 함께 하겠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과 영원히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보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면요, 우리가 정말 함께하고 싶어집니다.
연인들이 데이트하고요, 이 집에 가다 뭐 십 분이면 들어갈 수 있는 거리를요, 한 시간, 두 시간 계속 돌다가 들어가지 않고 그렇게 함께 있다가 들어갑니다. 그 왜 이유가 무엇일까요? 금방 십 분이면 들어갈 수 있는 거리를 무엇하러 그렇게 계속 몇 시간을 돌고 있는 겁니까? 그것은 바로 함께하고 싶은 그 사랑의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끔 아이들이 청소하는 걸 도와줍니다. 청소하는 거 도와줄 때 보면요, 제 마음에서는 빨리 끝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어쩔 땐 들기도 하고, 제가 청소하면은 뭐 십 분이면은 십오 분이면 끝낼 수 있는 건데 아이들이 도와주다 보면은 더 오래 걸릴 때가 있고, 그것이 도와주는 걸 도와주는 게 아닌 정도가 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는요, 언젠가는 이렇게 청소를 도와주는데 그 아이들이 너무 사랑스럽더라고요. 그래도 아빠 도와주겠다는 그 작은 손으로 이렇게 뭔가를 줍기도 하고 이렇게 치우기도 하는 그 모습들을 보는데요. 어, 제가 빨리 치울 수도 있지만 그 함께 더 오래 그것을 하게 되는데, 어, 그것은 제 마음 가운데 그 시간이, 청소하는 그 시간이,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저에게는 그 기쁨이고, 어, 정말로 그것이 좋기 때문에 빨리 청소하는 그것보다도 그렇게 보내는 그 시간들을, 어, 가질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주님은 홀로 세상을 구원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만드시며 세상의 끝이 되시고 시작이 되시는 주님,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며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그 역사의 하나님은 홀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실 수도 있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굳이 연약하고 가치 없고 자격 없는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더 오래 걸리고 더 많은 것들을 해야 하고 속도가 느리고 걸음이 느린 우리들을 그 보폭에 맞춰가시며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가야 되는 그 힘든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이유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오늘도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그 오래 걸리고 어쩌면 힘들고 불편한 그 구원의 여정을 우리와 함께 걸어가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통하여 우리가 얻는 가장 큰 유익은요, 특별히 은사가 생겨서 와, 나 이런 기적과 이사를 행할 수 있어, 나는 이런 능력이 생겼어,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며 나 같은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그 사실이 믿어지고 깨달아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이 마음으로부터 믿어질 때는요, 이제는 이상하게 겁이 나지 않습니다. 내 앞에 놓여있는 그 태산과 같은 큰 문제들이 해결된 것도 아니고, 또 나를 그렇게 미워하는 그 사람과의 관계가 좋아진 것도 아님에도 불구하고요, 그 모든 것들이 바뀌진 않았지만 이 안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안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사실이 믿어지지 않으면요, 아무리 문제없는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두렵고 염려가 되고 또 작은 일에도 시험이 들고 원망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의 이기는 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에 우리가 감사하며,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깨진 그릇과 같은 이 인생에 찾아와 주시고 버리지 않고 주님 나를 사랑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으로 충분합니다. 기도하며 나갈 수 있는 힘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생기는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건 저와 여러분 모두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하나님 날 사랑하심이 이 마음으로부터 깊이 깨달아지고 믿어짐으로 말미암아 모든 일 가운데 주 사랑의 힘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일 장의 내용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이 사십 일을 보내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가르치신 후 칭찬하신 내용과 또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것을 기다리는 마가의 다락방에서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그 모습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예, 이 본문 잘 읽다 보면요, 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셨대요. 그런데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그 말씀을 주십니다. 다시 말해 왜 이 말씀을 주셨냐면 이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예루살렘을 떠나고 싶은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은 제자들은 왜 예루살렘을 떠나고 싶었는가? 그것은요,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말씀은 거룩한 도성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 그곳은 거룩한 도성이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그렇게 자신들이 사랑했던 예수님을 배신했던 자리였고, 그 처참한 실패를 마주해야 했던 자리였고, 자신들이 의지했고 따랐던 예수님께서 물과 피를 흘리며 비참하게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던 자리였습니다. 그 모든 수치와 조롱을, 이 마음에 나오는 그 모든 화를 참고 감당해야 했던 자리가 바로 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빈 무덤이 된 이후부터는요, 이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이 이 제자들을 찾기 위해서 이제는 눈에 불을 켜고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제자들을 어떻게든 찾아 죽이려고 하는 그곳, 바로 그곳이 예루살렘이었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은 제자들에게 가장 큰 슬픔이었고 절망이었고 그리고 두려움을 안겨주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그곳을 할 수만 있다면 어떻게 해서든지 벗어나고 싶은 겁니다. 도망치고 싶은 곳이 바로 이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곳을 떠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할 때까지 너희는 그곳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럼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 예수님은 이 제자들을 그곳에서 기다리라고 하셨을까요? 다른 지역도 많이 있는데 왜 하필 예루살렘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합니다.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뭐 여기 보면은 하나님의 예루살렘의 회복이 이때니까 라고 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하시는 예수님 앞에서 예루살렘 자신들의 나라를 이야기할 만큼 아직도 잘 모릅니다. 성령을 보내주신다는데요, 이 성령이 도대체 무엇인지, 성령이 함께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성령이 정말로 예수님인지 그들에게는 그것이 의문이고 아무것도 모르는 겁니다. 오직 말씀에 순종하여, 그러나 그들은 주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예루살렘에 있는 마가의 다락방에 모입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 힘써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그곳에서 벌어집니다. 성령이 그들의 가운데 강하게 임하게 되고 성령의 능력을 그들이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가장 처음 교회, 첫 열매인 교회가 바로 이 예루살렘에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제자들에게는요, 그곳은 실패의 자리였고 절망의 자리였습니다. 두려움과 고통스러운 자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사랑하셔서 그 위에 주님의 사랑으로 덮게 해주셨습니다. 그곳은요, 더 이상 실패와 절망과 낭만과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무너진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시고 그들을 새롭게 하시며 교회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는구나, 하나님이 지금도 함께 하시는구나, 이곳 가운데서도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고 계시는구나, 그들이 그것을 깨닫고 감사하며 기쁨으로 갈 수 있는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하나님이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를 부인했던 그곳이 이제는 십자가를 자랑하며 죽고 부활의 말씀을 이뤄갈 수 있는 능력의 자리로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바라고 원하는 것은 이 은혜가 오늘 임직하는 모든 자들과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도들 가운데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분명히 그런 자리들이 있습니다. 실패하고 낭망하며 정말 한 주를 돌아보면은 그렇죠. 우리가 관계 속에서 어렵게 하는 관계들도 있고 도망치고 싶었던 시간들이 우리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도저히 해결 안 되는 그 문제들 앞에서 격노와 근심 속에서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자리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떠나지 않습니다. 또 그 자리 가운데서 주님 붙잡고 몸부림치며 살아보려고 노력하고, 오늘도 예배 자리 버리지 않고 기도의 자리를 버리지 않고 하나님 섬기는 자리를 버리지 않고 나오는 그 모든 자들을, 그 모든 어려움과 사정을 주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바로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줄 것이다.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오늘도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을 통하여서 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역사가 임하기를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묵상하며 하나님 나에게도 그런 자리가 있었습니까? 정말로 내가 변화된 그 자리가 있었습니까? 라고 기도하며 묵상하는데 그런 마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이 회개하는 존재로 새롭게 만드셨다. 전에는 그 죄의 그 아픔 가운데서 늘 무너지고 실패하지만 어쩌면 지금도 죄를 짓는 그 괴로운 모습들, 아픈 모습이 우리에겐 보여지지만 너는 이제 회개할 수 있는 존재다. 하나님 앞에 시인하고 회개하며 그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존재가 되지 않았니? 근데 그 마음 주시는데 그것이 저에게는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우리는요, 십자가도 죽고 부활의 말씀으로 시인하고 회개할 수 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너지고 실패한 그 모든 자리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시금 은혜로 붙잡아 주실 때 우리는 회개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 자리로 주님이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것, 오늘도 나를 사랑하시며 성령을 통하여서 이제는 나를 변화시켜 가시는 그 주님 앞에 우리가 해야 할 것, 오늘 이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마음을 같이하여 힘써 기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해야 할 일입니다. 이 말씀 오늘 제목을 마음을 같이하여 라는 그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신앙은요, 복잡하고 어려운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말씀하셨다면 야, 이게 무슨 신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것을 파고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주신 말씀대로 믿고 기도하며 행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신앙인 것입니다. 오늘 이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는요, 함께 합심하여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령을 너희에게 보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 이 시간 우리 함께 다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요, 지금 하지 못하면 사실 땅끝에서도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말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그 성령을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삶을 살아가지 않으면 우리는 땅끝에 서서도 그곳에서도 똑같이 우리는 그 찾는 삶을 살아가지 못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승천하신 걸 본 제자들은요, 마태복음에 보면은 오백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마가의 다락방에 나중에 모인 인원은 몇 명이었냐면 이 백이십 명이었습니다. 오백 명이 하나님 예수님 승천하시고 성령의 약속을 받았는데 결국 남은 인원은 백이십 명밖에 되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지금 행하지 않으면요, 우리는 결국 그 어떤 자리 가운데서도 그 땅 끝에서도 우리는 그곳에서도 결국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는 참 다양합니다. 그렇죠? 나의 가정의 문제, 자녀의 문제, 그런 건강의 문제, 사업의 문제, 직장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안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근데 제 기도도 마찬가지만 이렇게 펼쳐놓고 보면은 성령 하나님 구하는 기도 잘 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연하게 여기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당연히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고 하나님 성령님 당연히 나에게 주시는 것이라고 우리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십일 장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구하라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열릴 것이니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여러분, 우리가 합심하여 교회에 모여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교회를 더 잘 세우고 어떻게 하면 교회를 더 부흥하는 것들입니까? 아니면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깨달아 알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고 운행하시며 우리의 모든 문제 가운데 이제는 나에게 힘을 주시고 변화시켜서 그것을 해나갈 수 있는 능력을 주님 허락하실 수 있도록 이 시간 성령님을 구하는 그런 예배 자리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오늘 바라고 원하는 것은요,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매일 여러분 합심해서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십시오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겁니다. 함께 합심하여 다 같이 기도하는 자리 가운데, 힘써 기도하는 그 자리 가운데 주님이 성령이 주시고 권능으로 임하여 주신다 말씀하셨으니 여러분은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다른 것 없습니다. 오늘도 역사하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다른 것 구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사랑으로 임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이곳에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아시는 주님, 하나님, 우리는 실패하고 넘어지는 죄인이라 하더라도 오늘도 찾아와 주시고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김 받게 주님 인도하시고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고 우리가 변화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합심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못했습니다. 기도하라 했는데 기도에 인색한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성령님이 나에게 함께 하시는 것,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내 삶에 인도해 주시는 것, 하나님 그것 감사하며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내 자식 잘 되는 것 구했고 내 사역을 위해서 구했고 하나님 내 것 위해서 많이 구했는데 성령을 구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늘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 속에서 하나님 내 열심으로 했던 모든 자리가 이제는 다 무너지고 파괴되고 성령이 충만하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으로 땅끝까지 증인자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우시고 불쌍히 여기시는 주님, 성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임하는 자리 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성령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 근데 교만했습니다. 성령 없이도 내가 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 너무 할 수 없는 이 모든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함께 하심으로 이제는 땅끝까지 주님 증거하는 심령들 될 수 있도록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변치 않음을 우리가 끝까지 굳건하게 믿고 모든 삶의 자리 가운데 주님과 이기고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